할렐루야. 오늘 예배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9장 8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지개, 십자가의 티저. 좋죠? <laughs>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요즘은 영화를 정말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특히 예전에는 영화를 보려고 하면은 열린 행사였어요. 그래서 내가 살아갈 때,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근데 상영관이 굉장히 많아졌죠. 많아지면서 더 쉽게 접할 수 있는데 요즘에는 OTT가 산업이 너무 발달을 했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나 여러 가지 많은 그런 OTT 기반을 둔 서비스를 통해서 우리가 보고 싶은 영화들을 보고 싶다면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본편 영화를 보고자 할 때 어떻게 해서 그 영화를 고르셔서 보고 있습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영화를 보기 전에 티저 영상을 한번 탁 누를 거예요. 탁 눌러서 임팩트 있게 이거 뭐지? 재밌겠는데? 이런 마음이 생기면은 아마 그 영화를 보러 갈 것입니다. 1분 남짓한 아주 짧은 영상이지만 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쥐락펴락하죠. 그래서 영화를 보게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의 티저지만 생명을 예고한 하나님의 영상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언약을 하셨죠. 언약의 징표가, 하나님의 언약의 징표가 바로 무지개였습니다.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장차 보여주실 진짜 이야기의 전조, 바로 십자가 복음의 티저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무지개 언약과 십자가의 연관성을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가 다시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확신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무지개 언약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 후에 하나님께서 먼저 언약하셨다. 언약의 출발점이 누구시라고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 아담의 범죄 후에 세상의 죄악이 관영하다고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가 죄악이 이 세상에 들어온 후에 인간들이 하는 꼴을 보니까 쟤네가 날 때부터 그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정말 타락했구나, 부패했구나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셨어요. 그리고 안 되겠다, 예, 죄악된 세상을 재편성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죠. 그리고 심판을 내리시겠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경고를 하고 당대에 하나님께서 잘 보셨던 그 당대 의인인 노아를 딱 뽑아서 방주를 짓게 했습니다. 그래서 방주에 들어간 자는 사는 것이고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다 심판을 받아 멸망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6장부터 10장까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아의 사건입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이에요. 자, 퀴즈, 돌발 퀴즈. 자, 노아가 방주를 짓고 이젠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기 시작하셨어요. 노아가 600세 2개월 17일 지난 후에, 지난 그때 방주에서 비가 내렸습니다. 자, 첫 번째 퀴즈. 비가 온 날은 며칠일까요? 네, 40일. 낮? 40일 주야라고 표현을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본 질문이 아니에요. <laughs> 김칫국 마시지 마시고. 자, 그러면은 물이 뭐랄까 창이 됐다고 표현을 해야죠. 산봉우리를 다 덮을 정도로 물이 가득 찼던 그때가 언제예요? 며칠이에요? 어? 며칠이에요? 계속 말했었는데 노아 얘기하면서 몇 번 얘기했던 것 같아요. 150일이에요. 150일. 자, 비가 시작하니까 비가 오잖아요. 비만 왔을까? 비도 오고 아래에서 깊은 샘물이 터졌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떤 지진이나 이런 지각 변동을 통해서 우리 지하수 엄청 많잖아요. 그것들이 지진을 통해서 이렇게 땅으로 올라왔다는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아래로 다 이렇게 물이 터진 거예요. 터져가지고 산들이, 높은 산들이 에베레스트 산 다 덮였겠죠. 다 덮였다가 그 비가 40일 주야로 오고 120일 동안 그 높은 봉우리가 다 덮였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떤 그렇다면 진짜 질문. 자, 노아가 방주 들어가서 나온 거는 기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계산이 안 되죠. 계산이.
1년은 넘어요. 퀴즈. 퀴즈. 이거 보세요. 퀴즈.
500일.
어? 아니, <laughs> 이걸 걸겠다고. <laughs> 1년이 넘어요. 1년이 넘어요. 참, 잘 보면 나타나는데, 창세기 8장 14절, 15절 보면 금방 계산될 것 같은데요. 방주에서 나왔죠.
172일.
응?
1년 넘겠지.
14절 보면 둘째 달 스무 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13절 보면 601년. 그죠? 노아의 방주 다 짓고 방주에 들어가서 비가 온 날이 600년이에요. 600년 2월 17일. 근데 땅이 말라서 완전히 말라서 나왔던 게 둘째 달 2월 27일이에요. 그럼 며칠이에요? 며칠일까? 예성아? 1년. 1년 10일. 그렇죠. 정답. 딩동댕. 무정의 상품이 있겠습니다. 자, 보세요. 무정의 상품이 있겠습니다. <laughs> 370일 동안 방주에 있었어요. 그래서 비가 이제 마르고 산봉우리가 보이고 땅이 마른 걸 보니까 까마귀를 내보내고 비둘기를 세 번 내보내고, 전 비둘기가 나가서 이제 알 때가 있으니까 안 돌아오잖아요. 그때 이제 다시 확인해 보니까 땅이 말랐어요. 그때가 한 370일 정도. 그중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옛날에 주일학교 성경 공부할 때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시험을 안 봤죠? 시험을 안 보는 세대. 자, 그렇게 했어요. 홍수 심판을 하고 했던 그 사건, 노아의 홍수는 하나님의 최초로 인류의 죄악을 심판했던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심판 이후 오늘 본문이 나타난 거예요. 심판 이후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자손들과 그리고 모든 생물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9장 11절 보면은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 언약이 히브리어로 베리트예요. 베리트. 베리트는 요 본문에서 성경에서 처음 나오는 구절입니다. 처음 나오는 구절이에요. 언약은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다시는 어기시지 않으시겠다라고 스스로 맹세하는 거예요. 맹세하는 것을 이렇게 공식화하는 방편으로 사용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사용하시는 워딩 중에 언약이라는 이 표현은 굉장히 본인이 반드시 하시겠다는 것을 의지를 이렇게 표명하시는 그런 워딩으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시지 않으시겠다. 여러분, 심판이 없다는 말이 아니죠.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분명히 심판이 있습니다. 분명히 심판이 있는데 그때는 이렇게 홍수의 방식으로 심판을 다시는 하지 않으시겠다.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비 많이 오잖아요. 제가 대전에 와가지고 최고로 많이 비가 온 날이 53일이었어요. 그때 장마철인데 비가 이제 그칠만 하면 또 또 또 하더라고요. 53일. 근데 53일 비 왔는데 이렇게 물론 비로 인해서 피해를 입었지만 이렇게 다 강이 범람하고 또 산이 잠기고 하는 일은 없었잖아요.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이제 산까지 잠기는 그런 심판은 없다. 그렇지만 다른 식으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람이 먼저 하나님께 손을 내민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제발 나 좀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반성하고 회개하는 일이 먼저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이 언약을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먼저 이렇게 손을 내밀어야지 우리가 손을 붙잡을 수 있잖아요. 그것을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신 손이 먼저 인간들에게 손을 내미셨다. 온 우주 만물에게 손을 내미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무지개를 보면 바로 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자비로우심, 사랑하심이 나타나는 표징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무지개를 보면은 무지개를 볼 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기억 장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흔히 무지개를 보면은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사람들이 야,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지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5절 보면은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무지개를 보면서 내 언약을 기억하는 거예요. 16절 보니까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내가 보고 내가 기억하리라. 뭘 기억해요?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베리트를 사용하시면서 무지개를 딱 봤을 때, 아, 내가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의 모든 생물들을 멸하지 않기로 했었지 라고 기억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홍수로 심판을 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스스로 맹세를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그러한 기억 장치가 바로 무지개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을 조건으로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그것을 조건으로 보지 않고 우리가 어떤 자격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보지를 않습니다. 우리의 이 모습 이대로 받으시는 하나님, 내가 이 자리에 있을 때 주께서 보시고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대로 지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지개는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과 또한 인내하심 그리고 사랑하심과 긍휼하심이 구체화된 상징입니다. 그리고 이 상징은 장차 도래할 구속의 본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자연스럽게 연결되죠. 그래서 십자가는 무지개의 본편이라는 것입니다. 무지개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의 티저였다면 십자가는 그 자비와 사랑의 본편이었다, 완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로마서 5장 8절. <clears throat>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죠. 로마서 5장 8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은 무지개 언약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더 이상 홍수가 없다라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시며 기억하시기를, 그래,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했지. 그러나 이로써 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희생제물로 삼으셨다는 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암송구절이잖아요. 무지개 사건은 우리를 위한 티저, 십자가 사건은 우리를 향한 복편이라는 것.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떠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무지개 언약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성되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지개를 다르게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하늘에 무지개가 떴어요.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와, 미쳤다. 나 오늘 무지개 봤어. 오늘날 차를 타고 가다가도 무지개가 보이면 노아의 홍수를 떠올리면서 내가 어떠한지 다시 한번 살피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아니었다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까? 나는 어떻게 되었을까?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두 가지 측면을 항상 묵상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의 죄에 대한 진노하심을 보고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과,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오래 참으심과 인내하심과 긍휼하심과 사랑하심이 오늘도 여전히 이렇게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 아래로 들어오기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 십자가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사진작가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유명한 사진작가가 있었습니다. 무지개를 볼 때마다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서 300번이 넘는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무지개는 찰나지만 그 순간에 사람들은 희망을 느낍니다. 그렇잖아요. 무지개를 보면은 여러분 좋은 마음이 들어요? 나쁜 마음이 들어요? 좋은 마음이 들죠. 괜히 마음이 좋잖아요. 세상 사람들도 무지개를 보면 좋은 징조라고 어렴풋이 생각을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로또를 살 것 같아요. 오늘 나 무지개 봤어. 로또 사러 가야지. 그러나 우리에게 보여주는 무지개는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닙니다. 바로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베리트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의 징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언약은 무지개로 시작되었고 십자가에서 완성되었음을 우리 반드시 기억하고 고백을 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무지개는 십자가의 티저입니다. 십자가는 무지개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지개는 비가 온 후에 아름답게 뜹니다. 십자가의 영광 마찬가지죠. 십자가의 영광은 바로 고난 뒤에 이루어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삶이 흔들리고 무너진 그 자리에 다시 보게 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다. 나는 십자가 아래 믿음으로 주를 바라본다라는 고백과 함께 오늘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